음, 네.
자, 아이오닉 파이브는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 일단은 뭐 페이스리프트하고 그 전 모델하고 이 디자인 완성도가 워낙 좋으니까 좋다고 말해야 되나 유니크하다고 말해야 되나, 좋다고 합시다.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그렇죠. 뭐.
오너인데, 음, 오너는 무조건 좋은 거지.
아, 그리고 북미 사람들은 좋다 그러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아, 우리랑 약간 보는 시각이 다를 수도.
음. 핵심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배터리, 가장 중요한 배터리가 팔십사 킬로와트아워로 늘어났어요. 육 점 육 킬로와트아워 늘어났으니까 이거 파워 뱅크로 계산하면 <laughs> 육 점 육, 육 점 육이면 거의 한 육 파워 뱅크로 하면 그것도 리튬 인산 처리.
네. 어우, 야. 어우, 야. 어우, 야. 어우. 그렇죠, 그렇죠.
음. 엄청난 겁니다, 그거.
네.
에스케이 구반반 들어간 것 같은데, 네, 딱 그 수치인데, 그런데 공개를 안 해.
딱 그 수치예요.
아마 그 제조사하고 그 벤더들 간에, 예, 이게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이제 계약 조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제 구반반이 아직 많은 제조사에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현대기아 외에는 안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구반반을 이제 미국 브랜드에서 또 먼저 쓸 것 같아요. 어쨌든 아이오닉 파이브 엔에서 그 김용재 책임님이셨나? 예, 그분이 주는 대로 다 받아먹습니다. 그게 제일 인상적이었어. 예, 그 배터리.
그 배터리 똑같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뭘 그렇게 식성이 좋아서 주는 대로 다 받아먹는 거야? <laughs> 이건 이제 회생제동을 영 점 육 지까지는 걸어놓지 않고, 예, 일반 모델이다 보니까 출력에 맞게 회생제동은 적당히 걸어놨는데, 어쨌든 주행거리가 후륜구동 모델로 싱글 모터 기준으로 해서 사백팔십오?
네. 어, 사백오십, 사백팔십오.
사백팔십오.
아, 제가 봤던 거는 에이더블유디.
예, 그거 사백오십은 에이더블유디 십구 인치 기준으로.
듀얼 모터 기준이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십 인치 기준으로는 사백삼십? 네.
엄청 늘어났네요.
엄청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육 점 육 킬로와트아워가 늘어났으니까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 그 다음에 이 배터리가 아이오닉 파이브 엔에 들어가는 배터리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격이 동결이라고 해도 엄청난 이득인 거야. 그럼 브이투엘을 팔십 퍼센트까지 쓸 수 있으니까 에스오씨에.
아.
그럼 팔십사에서 팔십 퍼센트면 얼마야?
어. 브이투엘 용량이 늘어났다.
어, 그러니까 이게 개꿀이지.
개꿀.
오 킬로와트 가까이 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와우.
그래요. 먼저 쓴 사람들은 궁금함을 해소했으니까. 예.
<laughs>
그러니까 지금 복잡해지는 겁니다. 뭐가 복잡해지냐면 프리미엄 모델이라고 하는 전기차들이 독일 브랜드는 끽해야 엔씨엠 팔일을 쓴단 말이에요.
심지어 씨에이티엘 거.
그것도 페이스리프트 전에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 그리고 아이오닉 식스에 들어간 그 배터리를 지금 와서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벤츠의 eqs, 이큐이, eqs 에스유브이 이게 다 엔씨엠 팔일일을 써. 그것도 씨에이티엘을.
<laughs>
<laughs> 참나. 근데 K 배터리 중에서도 가장 공정이 뛰어난 하이니켈 배터리 구반반을 지금 대중 모델에 쓰고 가격을 안 올렸다는 거지.
그러니까요.
와, 맙소사.
세계 올해 차 한 번 더 타겠는데?
솔직히 더 타도 되죠. 아, 배터리를 이걸 넣어줬는데.
안 뽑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지금.
네.
그러면서 충전 속도는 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가 또 십팔 분이에요.
팔십 퍼센트. 똑같아요, 십팔 분.
육 점 육 킬로와트아워가 늘어났는데 이러면 십팔 분은 마법의 십팔 분이야?
속도가 늘어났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최대 피크 전력서부터 평균 충전 전력이 늘어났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배터리로 놓고 보면 제일 전기차 지금까지 나와 있는 전 브랜드를 통틀어서 이 배터리가 최고입니다, 지금. 에너지 밀도, 출력 밀도, 회생제동에서 회수될 수 있는 스펙서부터 그리고 또 C-rate에서 안정적인, 이렇게 되면은 이게 C-rate가 더 내려갔어, 비율이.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수명이나 안정성 뭐 이런 거 다 좋아졌다는 얘기고요.
에스오에이치가 더 좋아진 거죠.
그러니까. 야,
안 그래도 에스오에이치가 안 내려간다고 사람들이 이거 가짜 아니냐 그러는데 더 안 내려가게 생겼네.
와, 제가 초기 모델이라 칠십이 점 육이란 말이에요.
아, 맞아요. 심지어 형님 차는 칠십이 점 육이다.
어. 그러면 무려 십일 점 사나 늘어났어. 환장하겠다 진짜.
배터리팩 한번 교체 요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나 현대한테 이거 소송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배터리팩 교체 한번.
아, 참나. 야, 십일 점 삼 너무 추-, 이건 충격이 크다.
아니, 웬만한 하이브리드 차 배터리 용량만큼.
칠십칠 점 사로 늘어났을 때만 해도 평정심을 유지했는데 지금 동공지진 온다 진짜. 근데 가격이 동결이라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는 무조건 가격 내려간 거예요, 이거는.
아. 그렇죠.
예, 엄청나게 지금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사는 게 이익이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달라진 게 디지털 사이드 미러의 그 각지고 얘기 많았죠? 여기 유선형으로 좀 바뀌었네.
네. 디지털 사이드 미러 형상이, 어, 이제는 굉장히 공기역학적으로.
어, 어. 어, 좀 날렵하고 그 다음에 따로 노는 분위기가 없어졌어요.
네. 네. 그리고 예전에는 요 top 쪽에 현대라고 크게 써 있었는데 요번에 요 옆에 아이오닉 파이브라고 딱.
음, 음. 어. 또 현대가 어때서?
원래 여기 현대라고 크게 써 있었는데 그래도 아이오닉 파이브가 더 멋있지 않아요?
아까 어때서? 아, 그래요?
네.
어, 그렇긴 해. <laughs> 아, 이거 무조건, 아, 내 차를 까는 것 같아.
<laughs> 아니에요.
요 카메라 배치나 그 하우징, 베젤 부분 있잖아요.
네. 네.
요것도 좀 달라졌어요. 아무래도 이제 물방울이 맺히거나 습기 뭐 이런 것들을 좀 보완을 한 것 같아요.
네. 더 개선된 형태죠.
음. 기존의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습기 차거나 물방울 맺히는 그 불편이 좀 있었어요.
네네.
그걸 좀 개선을 하려고 한 것 같아요. 음.
사실 심하진 않은데 어쩌다 그러면 또 거슬리잖아요.
음. 거슬리죠.
네.
휠 디자인도 이게 이십 인치인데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전에는 저 이 고기 불판 같았었죠, 좀.
네.
개구율 때문에. 근데 개구율을 크게 뭐 변화시키지 않으면서 조금 안쪽을 채우면서 바깥쪽을 뚫어놓는 방식으로 해서 약간 뭐랄까요?
바깥쪽을 뚫어놓는. 네.
네, 보기에는 좀 더 좋다.
오히려 이뻐졌어요.
네, 그 다음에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 들어갑니다.
이오오 사오 이공 듀얼이니까 뭐 스퀘어로 해서 틀어놓겠죠?
네. 안에 보시면 디스크 브레이크, 어, 꽤 크게, 어, 이십 인치다 보니까.
음, 왜 드럼 안 썼을까?
아, 왜 드럼 안 썼냐고요?
환경 규제 안 때문에.
아,
이천이십오 년서부터 유로 세븐.
미, 미래차가 아닌가 본데요, 얘 아직.
음, 그래?
아, 그러니까.
음, 드럼을 왜 안 썼을까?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지적하셨던, 네, 이 후면 윈도우 와이퍼 있어야 돼요.
그쵸.
아, 이것 때문에 진짜 불편해 죽겠어.
다들,
음, 걸레가 시커매져.
다들 제발 이것 좀.
어. 그러니까. 그래서 설계 당시에는 이 리어 스포일러 쪽에서 이제 와류를 다 정리해 주니까 먼지가 안 달라붙을 것이다.
예.
웬걸. 먼지가 너무 많이 달라붙어요.
근데 그거 착각한 거예요.
예.
사실 선풍기도 다 먼지 달라붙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자, 그 다음에 위에 여기 하나 생겼어요. 이 리어 스포일러가 약간 확장이 됐다 그래요. 좀 더 길어졌는데, 여기에 이렇게 해서, 어, 카메라 두 개가 들어가는데, 하나는 디지털 룸미러용이고 하나는 around view 후방 모니터용으로 해서 두 개가 지금 붙어 있네요.
네. 왜 그런가 봤더니, 네. 그러니까 저희가 디지털 사이드미러 했을 때, 아니 이걸 디지털 사이드미러로 했으면 룸미러, 즉 센터미러도 디-, 디지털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랬는데, 네, 드디어 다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지. 이제 다 바뀌었네. 그러니까 이것도 포함이 됐는데 가격이 동결이라.
그러니까 거전해.
그러면 이것도 이익 아니야. 더군다나 야, 그러니까 이 기다리는 사람이 승자냐, 먼저 쓰는 사람이 승자냐, 이거 참 애매해요. 누가 승자일까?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먼저 쓰는 게 낫지 않습니까?
네. 그렇지, 그렇지. 그 확장된 경험, 새로운 powertrain의 그런 활용, 그리고 또 변화에 좀 민감하게 먼저 사용을 해보면서 앞으로의 미래 모빌리티 환경을 예측해보는, 뭐 이게 더 가치가 있어요.
네. 네.
네. 전장이 약간 길어졌어요. 그 전에 사육삼오였는데 사육오오로 범퍼 디자인 쪽에 여기 보면 아래쪽에 이렇게 돌출된 부분이 좀 있어요.
전장이 살짝, 네, 사, 육, 오가 됐습니다. 그래서, 네, 여기가 살짝 튀어나와서,
여기에서 한 이 센티미터니까, 예.
그쵸. 이 센티미터니까 사실 그러니까 손가락 두 개 정도 되는 수준이 안 되는데,
뭐 늘어났다고 보기 좀 그렇지. 이 후면 범퍼가 좀 못생겼거든.
네.
막 줄가 있고 되게 복잡했었는데 여기를 진짜 깔끔하게 정리했네.
근데 이게 아무래도 디자인이 전기차다 보니까 배기구가 없지 않습니까?
예. 음. 네. 그렇죠.
배기구가 있으면 그거 자체로 디자인이 복잡해지면서 딱 떨어지는데, 전기차는 그게 없으니까 하부 쪽 디자인으로 갈수록 복잡하게 만든다 그러더라고요.
예. 음.
근데 이제 얘는 복잡한 파지 않으면서 또 느낌을 정리가 깔끔하게 되긴 했네요.
아니, 그 칼질한 거, 줄 간 거 있잖아요.
네.
그거 다 없애서 정말 시원하다. 그거 볼 때마다 왜 저기를 저렇게 잘근잘근 줄로 씹어놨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근데 깔끔하게 돼 있고 아래쪽에 몰딩 비슷한 저걸 뭐라 그래야 돼? 뭐 디퓨저 같지도 않고 뭐 하여튼 저런 걸로 해가지고 어, 떠받치고 있는 듯한 범퍼를, 그래서 마감을 딱 해준 듯한 느낌인데 아마 여기서 이십 밀리미터가 늘어난 것 같아요.
디퓨저인 듯 디퓨저 아닌, 네, 네, 그렇죠. 늘어난, 네.
전장 약간 늘어났고, 그 다음에 뭐 충전구 위치라든지, 아, 커버 약간 바뀌었네.
커버, 아까 봐, 아, 요, 요 커버가
음, 커버 이거 잡아 빼기가 너무 힘들었거든.
잡아 빼기 편하게 바뀌었네요.
어, 요, 요 꼬다리가 생겨가지고 이게 없어가지고 막 그래서 한 번은 이게 잘 안 빠져가지고 확 잡아 당겼다가 끊어졌어.
네, 그러네요. 끊, 끊어졌죠.
어.
<laughs> 그럴 줄 알았어.
<laughs> 네, 성질 급해서 큰일이야. 그것도 개선을 했네요. 아래쪽 뭐 가니쉬 쪽 약간 여기도 예, 좀 포인트를 줬고, 뭐 cladding은 뭐 비슷한 스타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 이렇게 여기서 보니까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상당히 디자인하고 좀 많이 어울린다.
네. 아, 그러니까 이래, 이랬어야지. 저는 이 디자인 아이오닉 식스에 더 어울릴 거라고 봅니다.
음. 아 그러네.
네.
세단형으로.
그렇죠.
아이오닉 식스는 헤드램프를 좀 페이스리프트 때 바꿨으면 좋겠어요. 헤드램프 디자인.
아,
그게 약간 디자인에서 좀 불호에 가까운 형상이라 그것 때문에 얘기가 많은 것 같아.
다들 그걸 보고 자꾸 투스카니 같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아니, 투스카니가 디자인이 괜찮지 않나?
거기를 이제, 그러니까 투스카니 전체적으로 봤을 땐 그런데 공기역학적으로 좋은 디자인을 한두 해놓고 거기다가 투스카니의 이 헤드램프 같은 형상을 해놓으니까 아무래도 거기서 오는 괴리감이 좀, 이번에 빌트인 캠 투도 들어갔습니다.
네. 네. 음. 아하. 빌트인 캠도 들어가고, 이게 소리도 녹음이 안 돼가지고, 그러고 보면 내 차는 진짜 총체적인 난국이구나, 그렇게 보니까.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얼리 어답터셨어요.
아, 그리고, 야. 이래서 이제 기업이 먼저 사용하는 대신 몇 가지는 아쉽지만, 나중에, 그리고 또 한 삼 년 정도 지났잖아요.
그렇죠.
한 삼 년 정도 지나면 이게 매출발이 떨어진다고. 그러면 이제 또 이런 데도 안 사시겠습니까? 라고 뭔가 세일즈 포인트가 명확해야죠. 이 배터리만으로도 이 이지엠피 기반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여러분들이 구입하실 가치가 정말, 이거는 뭐 전기차 사신다 그러면 이제 이거 집어야 돼. 어? 이게 뭐야? 아이오닉 파이브 엔에서 본 그, <laughs> 아, 참 이것도 좋아졌네. 신경질 나라.
씨씨엔씨가 들어갔습니다.
씨씨엔씨가 들어갔고 클러스터 변경됐고요.
네. 오.
음, 좋아졌네요.
그럼 이제 오티티도 여기서 볼 수 있게, 네, 바뀌었어요.
네.
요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안 올려주나? 기존 오너들에게? 어렵겠지?
아예 그 하드웨어가 달라서
음. 그 다음에 충전 표시하는 이 게이지, 인포테인먼트 관련된 클러스터의 그래픽도 직관적으로 주어졌다.
큼지막하게 바뀌었네요.
큼지막하게 그냥 시간도 뭐 저렇게 딱.
네.
야, 이씨.
<laughs>
아, 좋아졌는데? <laughs> 빌트인 캠 투, 그 다음에 뭐 하이패스, 세차 모드, 네, 어우, 이것도 직관적이네요, 아주. 그죠?
이 아이콘들을 너무 잘 해놨어요.
음. 그러네요. 이 삼분할로 해서, 네.
삼분할.
요거 참 쓰기 좋아요.
네.
삼분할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화딱지 나는 게 이거야.
<laughs>
아, 이걸 이제서 만들어주네. 이거 진짜 통풍 시트하고 열선 시트, 그 다음에 steering wheel warmer 킬 때마다 정말 짜증났었거든. 물론 음성으로 할 수는 있는데 이 직관적으로 주행하다 이렇게 딱딱딱 누르는 것만큼 좋은 게 없어요.
그쵸, 그쵸. 이게 딱 좋은 게 이러고 딱 이러고 있다가 여기서 탁탁탁 누르면 돼요.
음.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충전도 밑에다가 이렇게 했었어야 되잖아요. 이걸 위로 올렸네.
네, 위로 올렸죠.
얼마나 좋아. 예, 그리고 옆에다가 컵홀더 이렇게 두 개 배치하고.
이랬어야지, 진작에.
그리고 이제 요게 기존처럼 또 앞뒤로 움직이고, 예.
그쵸. 이걸 앞에 딱 놓고 운전하다가 이렇게 놓은 다음에 딱 돼요, 이렇게.
음. 그렇죠. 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딱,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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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딱 하면.
그렇지, 그렇지. 야. 음. 거기에다 카메라 관련된 버튼, 요렇게 누르면 이제, 요런 식으로 해서, 네.
예. 아우, 좋네요.
자,
Surround view가 바로 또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해서. <laughs> 그 다음에 파킹 관련된 버튼하고, 이게 꼭 필요하다고.
네.
아, 이, 난 이게 제일 반갑다.
<laughs>
그 억울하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티어링 휠도 디자인이 약간 바뀌었어요.
아이오닉 식스스러워졌는데?
기존보다 세련된 느낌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사이드 미러, 요거의 위치는 동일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단점이 뭐냐면, 어, 이거 들고 있어봐요. 들고서 이렇게 눈 위치에다 둬봐. 그 옆에 동승석에 탄 사람이 이렇게 해서 뭘 하면 안 보여, 이게.
아, 그건 그래요.
이 위치가 좀 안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잘 가려진다고. 그래서 항상 어, 가리지 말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좀 이렇게 뒤로 오세요 꼭 얘기를 해야 된다고.
그래서 사실 저는 이거 페이스리프트 되면 아이오닉 식스처럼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거까지 바꾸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래요? 네. 아, 요거는 금형 자체를 바꿔야 되니까 돈이 많이 들어.
그니까요. 예. 금형을 새로 까야 돼서 카메라가 아,
그래서 그거는 좀, 예, 그렇고. 뒤에 그 칸막이가 있어. 어, 저거를 좀 치워볼까?
저 치울 수 있는 그게 아니네. 어.
아, 그러네요.
네. 카메라 쪽에 너무 붙어 있어서 지금 이제 카메라 들고 뒤에 분이 찍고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아, 지금 찍고 찍고 계시구나. 어, 네, 요렇게.
디지털 룸미러 이렇게 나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뭐 그 외에 구성은 비슷해요. 네, 뭐 친환경 소재 들어갔다느니 뭐 또 에어 벤트라든지 이런 거 비슷하고, 그 다음에 바뀐 게 음, 유에스비 타입 C로 바뀌었어요.
아하, 드디어.
네.
드디어 이 녀석도.
이거 다 A였거든. C로 이제 다 바꿔야지. 충전 속도도 더 빠르고. 요 밑에도 다 C로 바뀌었네요. 요 밑에도 다 A였는데 후석 구성도 뭐 크게 차이 없고, 브이투엘 위치도 동일하고, 비전 루프, 네, 이것도 뭐 크게 차이 없어요.
아,
네. 그 다음에 프렁크라든지 엔진룸 공간도 보니까 크게 차이 없고, 그 다음에 페달도 뭐 오르간 페달 아닌 기존에 음, 그 방식이고, 그 다음에 도어 구성도 도어에는 뭐 크게 컬러 정도 이제 모델에 따라서 적용되는, 예, 뭐 그런 정도 빼고는 달라진 거 없고, 보스 스피커 위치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네. 뭐, 아닌, 그대, 그대로. 네. 디자인 차이? 똑같네요. 네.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있는 소재들 다 비슷비슷합니다.
음.
여기 위에 있는 조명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요 공기청정 관련된 요 메뉴가 하나 더 들어갔는데, 네.
아, 고도가, 메뉴가 더 들어갔네요.
필터에 뭐 활성탄 들어가고 뭐 이런 것 때문에, 네, 그래서 메뉴가 늘어난 건지 아니면 공기청정 기능이 실제로 들어간 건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메뉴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헤파 필터 좋은 거 썼겠죠? 미세먼지 센서가 들어가긴 했을 거예요.
미세먼지 센서가 들어가야 이게 나오지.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필터 외에 또 뭔가 ionizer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더 필요, 들어갔나 이런 것들은 뭐 나중에 정확한 걸 봐야 되는데, 일단 헤파 필터하고 이제 활성탄 들어가서 뭐 유해가스 같은 거 잡아주고 그러면 들어갔다고 봐야 돼.
뭔가 더 있나? 음, 그렇죠. 네.
예.
그렇죠.
필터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
네.
네.
배터리 하나로 일단 끝났어요.
어. 아, 배터리가 난 너무 부러워. 아,
사실 배터리가 부러워야 돼, 이거는.
지금 브이투엘 기준으로 보면 십일 점 사니까 거의 구 킬로와트아워 정도로 손해본 거야, 내가.
네. 그러네. <laughs>
<laughs> 미치겠다. 구 킬로와트아워면, 이거 캠핑카에다 구 킬로와트아워면, 와, 십이 볼트 기준으로 한 팔백 암페어 정도 되는 거 아니야, 가까이.
네. 그쵸. 십이 볼트 기준이면 그렇죠.
그럼 그게 얼만데. 리튬 이산철로 해도, 아, 진짜 억울하다.
<laughs> 어쩔 수 없지.
<laughs> 그러니까 가격이 이 정도 되면 가격을 올려야 되는데, 이 전동화 시대에 또 올해 언론들이 하도 전기차를 때리니까 전기차 수요가 조금 둔화되고 전기차에 대한 그 불신, 두려움 뭐 이런 것들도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현대가 가격 올리긴 좀 부담스럽고 하니까 예전처럼 가격은 올랐지만 배터리나 품질이 올랐으니 실질적으로 가격은 내린 셈이 아니라 아예 그냥 동결을 해버리니까 이건 무조건 페이스리프트는 진짜 이익입니다. 여러분들이 전기차에서 이제 더 이상 삼 년이 됐어요. 출시된 지 삼 년이 됐는데도 아직도 고민의 이유 없이 이지엠피를 선택하시면 돼요.
왜냐면 출시된 지 삼 년이 됐는데 얘보다 나은 플랫폼이 아직도 안 나왔어요.
음. 그러네. 자, 우리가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봤는데 상품성이 아주 좋아졌어요.
네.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이 삼 년 정도 됐으니까 이제 구닥다리 아니냐 했는데 이게 또 이천이십사 년에서도 올해의 차로 뽑히더라고. 근데 이천이십사 년에 올해의 차로 뽑힌 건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모델이란 말이에요.
전 모델이요, 심지어는.
그러면 이제 이 모델이 시중에 나가서 또 평가를 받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또 올해의 차가 될 확률이 높아요. 꽤 많은 매체가 아마 뽑을 거야.
삼 년, 삼 년 연속 되면은 진짜 대박이거든요.
음. 이거는 유례가 없어요. 이 년 연속도 유례가 없는데 삼 년 연속은 전무후무한 기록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 기록을 세울 수 있을까?
그러니까 현대 입장에서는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엠 플랫폼 나오니까 이천이십오 년까지 얘로 그냥 씹어 먹겠다는 전략인 것 같아.
네. 솔직히, 솔직히 이천이십육 년 돼도
네. <laughs> 그때 노예 클래스가 나오는데,
그거 나와도 걔네들이 얘보다 나을 거라는 보장이 없거든요, 지금.
야, 보장이 없어요, 보장이 없어.
지금 들리는 그런 스펙들로 보아할 때는.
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대한민국의 자동차 산업이 어떻게 되려고 이러는 거야.
어,
싹수가 파래.
그죠. 근데 그 외계인을 이제 기, 전자공학, 제어공학 쪽 외계인을 잘 잡아온 것 같아요.
야. 아, 그리고 비싼 소재를 넣어서 완성도를 높이는 건 사실 자본 있고 brand value가 있으면 누구나 다 해요.
그쵸?
그리고 전통적으로 자동차를 만들었던 기업들이 가장 손쉽게, 우리가 고급 요리 만들어낼 때 최고급 자연 재료를 쓰면 맛있잖아.
그, 그게 쉬워요, 사실은.
예, 예, 그러니까.
좋은 재료를 쓰면.
예, 근데 이제 이런 거예요. 기술로 극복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소재의 한계를 극복하는 건데, 가장 대중적이고 가장 저렴하면서 접근이 쉬운 재료를 가지고 가장 수준 높은 기술을 구현하는 게 정말 훌륭한 거거든요. 예.
그렇다고 지금 이게 싸구려 재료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것도 지금 상급 재료예요, 다.
예. 그렇지. 배터리는 뭐 지금 세계 최고의 밀도를 가지고 있으니까.
배터리는 최상급 재료고.
그러니까 항상 강조를 하는 게 머리 나쁘면 손발이 고생한다고. 소재로 막 때려넣고 돈을 발라야 되는데 얘는 머리가 좋으니까 주변에 흔한 소재를 가지고 주철 브레이크 가지고 뉘르부르크링 세 바퀴, 세 랩을 돌아버려.
어, 그러니까요. 세 바퀴, 예, 예.
이번에 서스펜션 낮추고 타이어 바꾸고 하니까 일 분 사십팔 초를 그냥 그냥 찍어버려.
아, 인, 인제 일 분 사십팔 초 오를 찍었어요.
어. 근데 그 드라이버가 조, 네, 조금 더 신경 쓰면 사십육 초 때도 가능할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이 초 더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순정 전기차를 인제 스피디움을 어택하는 것도 힘든데 보통.
음. 이 점 이 톤짜리가 주철 브레이크 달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전기전자 제어, software defined vehicle로 다시 재정립되는 전기차의 혁신이 기존의 내연차에서 하드웨어 잘 만들면 해결되는 이러한 시대와는 전혀 달라졌다. 그러니까 에, 스마트폰이나 디지털 카메라도 기계 잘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렇죠.
오에스 소프트웨어, 또 그걸 통한 그 사용성을 기반으로 한 조율, 뭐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그걸 잘하는 게 아이폰이잖아요.
맞아요.
오에스랑 하드웨어 설계를 같이 하니까 거기서 포텐셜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삼성이 항상 조금 스펙적으로 앞서 나가도 최적화해서 밀리니까 이게 경쟁이 된단 말이죠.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오히려 그런 모습을 현대가 보여주고 있으니까 대단한 거죠.
대단한 겁니다. 네.
또 한국 사람들이 이런 모습을 모든 산업군에 걸쳐서 처음 봤어요.
아, 근데 우리 한국인이 감 한번 찾잖아? 아무도 못 말려.
그러니까.
그리고 근성에 있어서는 일단 요령 한번 깨우치면 그때부터는 끝나는 거야.
네.
그래서 전기차 관련해서는 앞으로 전기차를 못하는 기업들은 전기차 시대가 오지 못하게 최선을 다해서 막을 거예요.
그렇겠죠.
지연시킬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벤츠가 오 년 늦춘다 하니까 일본에서 지금 막 심장이 막 두근두근 하나 봐.
그럴 겁니다. 아, 너무 좋아.
어, 그러면서 막 상기돼가지고 벤츠가 그렇다 그러면 전기차 시대 안 오는 거야 그러면서 막 기우제를 지내고 막 풍화 울려라 막 이런 분위기더라고.
<laughs> 자기들 하이브리드 좀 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예.
근데 이제 그래요. 전기차 시대가 안 온다고 치지. 이 현대가 지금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software defined vehicle이 하드웨어 포텐셜을 극한으로 올리는 거라 내연차와 하이브리드도 이런 설계 방식을 적용하면 품질이 기존하고는 상대도 안 되게 올라간다.
하이브리드에서도 유효해요. 올라갑니다.
근데 이런 세밀한 제어, 디테일한 제어를 현대기아가 눈을 떴기 때문에 기존의 전통적인 방법으로 하드웨어 잘 만들고 소프트웨어가 주력, 조력하는 정도의 설계에 머물러 있는 전통적인 레거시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내연차나 하이브리드에서도 따라잡히거나 추월당할 거란 말이지. 아이오닉 파이브 오너로서 가슴이 아픕니다.
아,
너무하네요.
어, 저는 좀 기대됩니다.
이건 소송감이야.
아, 그래요?
어, 현대 가만 안 두겠어.
그런가? 아, <laughs>
가장 먼저 구입한 나를 이렇게 대접을 해서 상실감을 느끼게 하다니.
음,
그 정도로 상품성 좋아졌고 이천이십오 년 내년까지는 비빌 만한 대중차 안 나올 겁니다.
없을 겁니다.
어려울 거예요.
네.
그러면 사 년 정도 탑을 지키는 건데 한 차가 개발이 돼서 사 년 정도 그 분야에서 탑을 지킨다는 건 전무후무한 기록이고 제가 보기에는 아마 올해 차로 또 한번 선정이 되고 잘하면 내년까지도 약발이 갈 겁니다.
와, 대단한 거예요. 음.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제 이엠 플랫폼 나오고 제네시스 전동화 모델이 나와서 성공적으로 프리미엄까지 풀 라인업을 갖추게 되면 대한민국의 전기차 산업은 상당히 네, 국산 전기차의 전망이 밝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더 망하라고 아마 전기차 망하라고 기우제를 지내겠네.
그렇겠죠.
음, 재밌네요. <laughs> 어떻게 될지 한번 우리가 지켜보시죠. 자, 그럼 오늘 아이오닉 파이브 페이스리프트 모델에 대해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